안녕하세요 저는 33살이고 출산한지 얼마 안 돼서 4개월 아기를 키우고 있습니다 남편은 저보다 4살 연하이고 원래 카누 선수 국가대표 같이 꿈꿨지만 부상으로 인해 좌절되어 현재는 헬스장에서 트레이너로 근무하고 있습니다 들쑥날쑥한 남편의 안정치 못한 수입에 100일이 지난 아기를 어린이집에 맡기고 한 푼이라도 더 벌기 위해 회복되지 않은 몸을 끌고 일에 복귀했습니다 저의 자는 남편의 헬스장, 바로 옆 건물로 그리 멀지 않은 곳에서 근무했습니다. 그것 때문에 인연이 되어 남편과 연애에 결혼하기도 했지요. 남편은 요새 경기가 안 좋다며 월급을 많이 못 가져다 줘, 미안하다고 제게 사과를 했습니다만 가장이라는 무게에 그렇게까지 밖에 얘기할 수 없는 마음이 어쩌려나 싶어 남편에게 위로를 해주었네요. 그러던 어느 날 회사에서 근무하고 있을 때 시어머니께 연락이 왔습니다. 며느라 지나가던 찬란이들 생각나서 밥한끼 사주려고 연락했다. 시간 괜찮으면 점심이나 같이 할까? 저는 어머님께서 밥을 사준다는 소리에 집에서 싸은 지겨운 도시락을 제쳐두고 단번에 달려나갔습니다. 시어머니께서도 멀지 않은 동네에 사셨는데 가끔 저희 동네 지나칠 때마다 저와 신랑을 불러내어 종종 만난 것을 사주시곤 하셨습니다. 식당에 도착하자마자 시어머니와 남편이 이미 도착해 다리를 잡고 있더라고요. 반가운 맘에 가는데, 낯선 친구분께서 함께 동석하고 계셨습니다. 여쭤보니 시어머니 친구분시더라고요 단아하게 고우신 얼굴에 연세치고는 너무나 동안이신 얼굴이라 놀랐습니다. 시어머니 친구분께서는 남편 사업차 미국에 10년 전에 가셔서 지내시다가 향수평 때문에 홀로 돌아오셨다고 하시는데, 우연치 않게 근방에서 시어머니를 다시 뵙게 되었다고 하네요. 하긴 어머니께서 동네 토박이시니 이상한 일은 아니었습니다. 연세가 올해 54살 되셨다고 하시는데 얼마나 관리를 잘 하셨는지 얼핏 보면 제 또래 같았고 액면 가루는 많아야 40대 초반으로 밖에 보이지 않았어요. 몸매도 군살 하나 없는 웬만한 20대 관리된 몸매 뺨치는 게 뒷모습만 보면 완전히 아가씨였습니다. 저는 애를 낳은 지 얼마 안 돼서 살을 못뺀 상태가 괜히 비대되더라고요. 주문한 고기가 나오고 남편이 구웠는데 시어머니 친구분께서는 한 점을 천천히 꼭꼭 씹어 드시더군요. 저는 배고픈 나머지 남편이 고기를 건네자마자 개는 감추듯 툭싹 해치워 버렸고, 그래도 허기짐이 가시질 않아 찌개와 밥을 주문해 허겁지겁 먹었습니다. 순간 모든 사람들의 눈총을 느꼈네요. 특히 처음 보는 시어머니, 친구분의 혐오스런 시선이 가히 인상적이더군요. 휴아드님은 몸매 관리를 잘한 아이스바디인데 와이프는 아직 젊은데 왜 그렇게 살아 사람이 괜히 사람이겠어? 절제를 할줄 아니 사람이지? 치킨 부리다가 돼지돼서 후회하지 말고 잘좀 살아봐. 하며 저를 먹이는데 와 할머니를 상대로 재수없다 느낀 건 처음이었네요. 그래도 남편은 제 편을 들어주더군요. 아이를 낳은 지 얼마 안 되어서 그래요. 와이프도 아기 갖기 전까지 운동을 꾸준히 해서 나이스 바디였어요. 몸 회복된 다음 저랑 같이 운동할 예정이니까 걱정하시지 마세요. 그러게 임신하면서부터 관리해야지. 임산부라고 무턱대고 무식하게 먹으면 이렇게 빼기 힘들잖아. 남편이 곁에서 계속 자극줘야 하니 저는 무안해서 더 이상 못 먹을 것 같아 젓가락을 내려놓고 말았네요. 회사로 돌아와 업무를 보는데 재수 없는 시모 친구 생각에 승질이 나더군요. 화장실로 가 거울을 보니 한숨이 나오긴 하더이다. 그렇지만 아직 모유 수유를 하는지라 영양분을 위해 끼니를 거를 수가 없으니 어찌할 도리가 없더군요. 집에 돌아오자마자 아이 모유 수유를 하고 허기진의 냉장고에서 음식을 꺼내 먹고 있는데 최근에서 들어온 남편이 깊은 한숨을 쉬더군요. 자기야 아까 어머님 친구분 말씀 못 들었어. 남편이 명색이 트레이너인데 아내가 푹 퍼진 몸으로 있으면 내가 뭐가 돼? 내 명에 좀 지켜주라. 제발 나 지금 당신 새끼 모유 수유하고 에너지 고갈돼서 밥 먹는 건데 그렇게 그게 거슬려? 내 안나 봤으면 말을 마. 나중에 때 들면 어른이 당신 명에 지켜줄까봐. 이렇게 까진 얘긴 안 하려고 했는데 사람들이 너 임신하고 20kg 쪘다고 하니까. 경호 없이 쳤다고 뭐라더라. 애기도 낳은 마당에 핑계 좀 작작 대고 이제 관리 좀 해. 다이어트도 여유 있어야 하는 거 몰라? 당신이 밖에서 돈만 잘 벌어 와 봐. 관리 맞춤식으로 척척하고 금세 몸매 찾지. 어머님 친구분도 돈 처발라서 외모 유지하는 거야. 성형이며 운동 관리비며 보통 돈을 들였겠어. 남편은 질린다는듯절 보고 방으로 들어가는데 저 역시 밥맛이 똑 떨어지는 게 내가 이런 추급받으면서 저런 남의 편이랑 살 가치가 있을까 싶었네요. 다음날 남편은 교대 근무로 인해 일찍 출근을 했더군요. 아침도 안 먹고 간것 같은데 미운 놈떡 하나 더 준다는 심정으로 화해의 도시락을 준비하기로 했습니다. 점심 시간 때 준비한 도시락을 들고 남편의 헬스장으로 갔는데 남편이 개인 PT 수업을 진행하고 있더군요. 여자였는데 뒤태를 보자니 운동복 매치가 드러나는 늘씬한 몸매가 시선을 사로잡았고 불가피한 터치를 하며 자세를 잡아주는 남편을 직접 보니 속이 까맣게 타들어갔네요. 저는 애써 괜찮은 척 데스크 앞에서 남편을 기다렸습니다. 그러자 남편이 운동복 그 여자랑 팔짱을 끼며 같이 나오더군요. 가만 보니 어제 만난 시모 친구분이셨습니다. 젊은 여자가 아닌 게 어디냐며 한숨 돌린 저는 시모 친구분께 정중하게 인사를 드린 후 남편한테 도시락을 내밀었네요. 그러자 시모 친구분제 남편을 가로막으며 나도 PT 끝나면 딱 점심시간이라 선생님과 먹으려고 도시락 좀 싸왔는데 잘 됐네요. 우리 같이 먹을까 하는데 저는 일순간 느낌이 세했지만 이내 그러자고 하고 휴게실에서 도시락을 폈네요. 유부초밥과 김밥 샌드위치를 싸온 저와는 달리 시모 친구분은 닭가슴살 샐러드에다가 현미 곤약밥 콩고기, 과일 등 아기자기하게 예쁘게 꾸며 다이어트에 최적화된 식사를 준비했더군요 하며 제 도시락을 경멸스럽게 보고는 트레이너 와이프면서 어쩜 식사를 이렇게 준비했어? 세상에 정제된 탄수화물이 얼마나 몸을 망가뜨리는 줄 몰라요. 이런 건 선생님께 먹이면 안 돼요. 이건 와이프님께 다 드시고 선생님은 제 도시락 같이 먹어요. 아, 해봐요 하며 젓가락으로 콩고기를 집어서 남편의 입에 넣어주는데 남편은 얼떨결에 받아먹으며 허우떡군요. 이놈의 할머니가 저를 상대로 어디 한번 해보자는 건가요? 아무리 아들뻘이지만 부인이 떡하니 보고 있는 앞에서 남편한테 그러는 건 아닌 것 같았습니다. 저는 얄미운 나머지 바로 말로 대받아 쳐졌네요. 저희 남편까지 신경 써주시니 감사드려요. 자기야 할머니 코칭 잘해드려. 비싼 수업료 내시는데. 돈 갚아치는 해드려야지. 이번에 할머니 덕분에 자기 월급 좀 모르겠다. 저희 같이 젊은 사람들은 다이어트만 해도 금방 몸매가 돌아오는데 할머니들은 매일 운동해서 관리하셔야지. 안 그러면 면세가 많으셔서 금방 몸이 무너질 거라고요. 기왕 투자하신 김에 수업 시간을 더 늘리시고 관리하시면 결과가 좋을 거예요. 우리는 돈 받아서 좋고 할머니는 몸매 관리해서 조코님도 보고 뽕도 따고 얼마나 좋아하며 남편에게 괜히 친한 척볼에 뽀뽀를 하며 쿨하게 퇴장했네요. 아메리칸 할머니의 어이없는 얼굴을 보니 괜히 고소했습니다. 그런데 그날 밤 남편이 돌아오질 않았습니다. 연락을 해도 핸드폰이 꺼져 있더군요. 헬스장에 전화해도 이미 퇴근했다 하고 남편이 행여 잘못됐나 싶어 거실에서 남편을 기다렸습니다. 그러다 새벽 4시쯤 기어 들어오는 남편 놈, 저는 버럭 소리를 질렀네요. 연락도 없이 왜 새벽에 몰래 들어와서 당신 때문에 얼마나 걱정했는 줄 알아. 하니 남편 미안하다며 친구 녀석이 갑자기 찾아와 고민 상담을 해 술친구 해주다 보니 이렇게 늦었답니다. 핸드폰은 배터리가 다 돼서 꺼져버렸고 친구 핸드폰으로 연락준다는 걸 틈을 못 잡아 그냥 집으로 왔다고 해요. 저는 날 새는 줄 모르고 남편에게 잔소리에 잔소리를 거듭했으나 그 이후로도 남편의 외박은 잦아졌습니다. 가끔 헬스장으로 찾아가도 수업으로 인해 만나기가 쉽지 않았고 남편한테 물어보니 수업을 듣는 회원님들이 많아져 끝나고 술 약속이 많아졌답니다. 그러면서 생활비를 줬는데 전보다 두 배가량 많아지긴 했더군요. 돈잘 벌어다주니 그냥 남편 안 붙고 눈 감아주기로 했습니다. 그러던 중 저는 직장 하루 연차를 내 국가에서 하는 암 검진 때문에. 동네 산부인과를 찾게 되었어요. 그곳에선 낯익은 사람을 보았는데 시모 친구분이 대기를 하시다가 진료실로 들어가시는 게 아니겠어요? 저는 여성 질환 때문에 오셨나 싶어 나오면 인사라도 드려야겠다 싶어 기다렸는데 주변의 간호사들이 숙덕이는 게 들리더군요. 저 할머니 임신 시도하시는 것 같은데 아무리 자궁이 젊다 해도 50대 폐경기 앞두고는 힘들지 않아 간혹 출산하시는 분 계시다 하니까 희망 갖고 꾸준히 진료 보시는 것 같은데 설사하기는 않는다. 해도 부모랑 나이 차이가 벌써 몇 살이야? 어유, 한테도 그건 못할 짓이지. 보니까 저때 남편분하고 같이 온 듯한데 남편이 연하인지 꽤 젊던데? 하여튼 여자 관리는 하고 볼 일이야. 나이 많아도 액면 근지 젊은 남자 만날 수 있잖아. 하는데 와 이거 완전 쇼킹한 사건 아닙니까? 50세 넘어서 임신 시도하는 것도 놀라운데. 남편이 미국에 계신 분인 줄만 알았지 젊다는 건 전혀 몰랐네요. 남편이 연하라서 그렇게 빡세게 관리한 건가 싶기도 하고 그 사이 저는 다른 진료실로 들어갔고 나와보니 이미 시모 친구분은 사라진 이유였습니다전이 놀라운 사실에 입이 근질근질하더군요. 그때 시어머니께서 저 연차 쓴줄 모르시고 회사 근처라며 맛있는 거 사주시겠다고 연락이 오셨네요. 저는 냉큼 시어머니 연락을 받고. 회사 근처로 나갔고 식당에서 뵙게 되었습니다. 시어머니께서는 저더러 오늘 직장 왜안 갔냐고 물으시는데 산부인과 검진 때문에 연차 썼다고 말씀드렸다가 이어 산부인과에서 시모 친구분을 만났다는 얘기를 했습니다. 어머님 근데요, 사실 제가 간호사들 말하는 거 우연히 들었는데 어머님 친구분께서 어찌나 금술이 좋으신지 임신 준비하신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남편분이 연하라 하시던데 남편분 미국에서는 대체 언제 오신 거세요? 그러자 시어머니 갸웃하시며 그게 무슨 소리니 임신은 또 뭐고 걔돈 많은 나이 많은 신랑이랑 결혼했었어. 근데 신랑이 무정자증이라 애가 안 생겨 그것 때문에 한국에 있을 때 얼마나 싸웠는데 내가 내 남편 낳았을 때 걔가 날 얼마나 부러워했는 줄 아니? 듣자하니 지금 이혼하고 한국에 들어왔다 하던데 요새 애가 젊은 남자랑 연애를 하나? 하시는데 순간 딱 떠오른 게 바로 제 남편이었네요. 그러고 보니 요새 울박도 잡고 찜찜한 거짓말도 많이 하고 제 남편한테 수업을 비밀로 늙은 여우가 꼬리 살랑거리며 도시락 싸다 바치더니 설마 둘이 정분이 낫나 싶었다가 그래도 남편이 설마 젊은 부인을 두고 할머니한테 넘어갔겠어? 하며 복잡해진 마음을 어찌할 바 모르고 있는데 그때 시어머니 어머 저기 우리 아들 아니니? 다만, 근데, 그 옆에 선글라스 낀 여자는 누구지? 하시는데, 저는 바깥 창문을 보며 남편과 선글라스 낀 여자가 다정하게 팔짱을 낀채 남편의 차에 타는 걸 보게 되었네요. 시어머니는 뭔가 실수했다 싶어 저를 보았고, 저는 기가 막혀 식사 도중 후다닥 식당을 빠져나와 택시를 잡았습니다. 시어머니도 재빠르게 계산한 뒤 저와 같이 택시에 후다닥 탑승하시더라고요. 저는 택시에게 딱딱구를 외치며 앞에 남편 차를 추적해달라고 부탁했습니다. 서울을 빠져나가 교회로 빠지는 남편 차는 한참을 달리다 어느 모텔 앞에 도착했습니다. 저는 온몸에 힘이 쫙 풀린 채 충격과 배신감에 털썩 주저앉았고 시어머니 품에서 대성통곡을 했네요. 딱 걸린 상황에 시어머니는 저를 토닥토닥 위로해 주시며 넌 아무 걱정 말고 저년 나오면 나한테 맡기라고 일을 가셨어요. 4시간 정도 못해, 앞에서 잠복을 하니, 남편과 선글라스를 낀그 여자가 나오더군요. 저는 재빨리 증거를 위해 사진을 남긴 후, 먼저 달려든 시어머니 뒤를 따라, 남편과 여자를 덮쳤습니다. 그러자, 그 여자 저희 시무한테, 몰매 맞고서 선글라스를 벗었는데, 아니나, 다를까 역시 시모 친구가 맞더군요. 저는 남편을 치며, 이 나쁜 놈아 바람을 필 사람이 없으니, 엄마 친구랑 바람이 나냐? 이 할망구가 어디가 그렇게 좋든 니네 새끼 낳고 돌보면서 일까지 하는 날 두고 어쩜 딴짓을 할 수가 있어 하며 주저앉아 펑펑 울었네요. 시모 친구는 아 자기야 자기 엄마 좀 말려봐 나의 감당 못해 라며 본인 머리채를 흔드시는 시어머니께 난리를 쳤습니다. 시어머니는 야이 나쁜 넥스야 니가 나한테 어떻게 이럴 수 있어? 너 어딜 궁댕이 살란대며 가정있는 내 아들하고 붙어먹어 내 새끼 옆에서 똥기저귀 가는 것까지 다 봐왔으면서 그런 맘이 생기기에 라이 빌어먹을 더러운 상관녀 같으니라고. 시모 친구는 시어머니의 힘에 나가 떨어져 너덜너덜해진 상태로 있었고 남편은 저와 시어머니한테 복날에게 잡히듯이 두들겨 맞았습니다. 허나 저희는 시모 친구의 고소로 경찰의 폭행 혐의로 연행되었고 시모 친구는 저와 시어머니한테 맞은 게 분했는지 꼭 콩밥 먹여달라고 신신당부를 하다군요. 역고소를 당한 저와 시어머니는 억울해 돌기 일보 직전이었지만 다행히 남편이 시모 친구한테 통사정을 해서 겨우 나올 수 있었습니다. 저는 남편한테 이혼하겠다고 더러워서 당신 같은 사람이랑 살 수가 없다며 악을 쓰자. 남편은 제 앞에 무릎 꿇고 싹싹 빌면서 미안해 여보 그냥 누나처럼 편안하게 생각하라면서 용돈도 주고 엄마같이 잘 챙겨주니 내가 잠깐 돌아섰나 봐. 당신 말 맞다 나 할머니한테 무슨 감정이 있었겠어? 그냥 호기심에 선을 넘은 거지. 나 당신하고 우리 에기 없으면 못살아 한 번만 용서해주면 절대 딴짓 안 할게. 나좀 봐줘 여보 하는데 시모 친구 남편을 원망스럽게 핸드백으로 때리면서 뭐 호기심에 나랑 선을 넘었다고? 너 분명히 마누라보다 내가 더 예쁘다고 하지 않았어? 내가 네 애기 품고 싶어서 얼마나 노력했는데 어쩜 네가 날 가지고 놀 수가 있어? 저질 같은 놈 남자는 다 똑같아 늙은 놈이나 젊은 놈이나 여자 가지고 노는 건다 똑같다고 하며 펑펑 우는데 순간 누가 피해자인지 가해자인지 헷갈리더군요. 늙은 상간녀는 울면서 말하면서 10년 전에 결혼한 남편은 사실은 미국의 가정이 있는 유부남이었다고 하더라고요. 본인은 속아서 사기 결혼을 당했는데 도움을 청할 때도 없었고 한국에서 이미 사람들 앞에서 성대하게 결혼식을 치른 터라. 자존심 때문에 차마 돌아갈 수 없었다고 하더군요. 그래서 미국에서 버티다 미국 사람을 만나 결혼했는데 가정폭력에 시달리다 또 이혼하고 또 다른 남자 만나 살다가 바람 때문에 또 이혼하고 3번 정도 이혼하니 멘탈이 나가더랍니다. 그것 때문에 불쌍해 보이고 쉽지 않아 스스로 관리했고 성형과 운동으로 젊음을 유지하며 버텨던 거라는데 동정심이 많았던 시어머니는 그래도 친구라며 딱한 사정을 이해해 주려고 했던 것 같지만 제게는 어쨌든 안면 몰수한 상간녀일 뿐이니 용서할 이유는 없었습니다. 저는 이혼을 생각했으니 차마 태어난 지 얼마 안된 아이를 생각하니 쉽게 마음을 굳히기 어렵더군요. 시어머니께서는 비록 도저히 용서할 수 없는 죄를 저질렀지만 죄가 미운 거지 사람은 용서하라며 저를 말려 하셨습니다. 현재 상간녀는 정신과에 다니고 있었다는데 길에서 우연히 마주쳤을 때 저한테 애처롭게 고개를 숙이며 상처 줘서 미안하다고 하더군요. 그 이후로 상관녀를 다신 보일 일이 없었습니다. 저는 제 가정을 지키기로 한 선택이 바보 같았을지 원정아이를 위해 한 선택이니 옳다 여기고 있습니다. 남편도 가정의 회복을 위해 노력하는 걸 알지만 대신에 상처는 생각보다 오래가네요. 제가 아이 엄마가 아니라 그냥 한 여자였으면 좋았을 거라는 생각이 드는 밤입니다. 오늘의 사연이었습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감사합니다.